안녕하세요. 선부중학교 삼 학년 학생 여러분, 현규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문제풀이 십일 강, 바로 항일의병운동에 대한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clears throat> 프린트 이십일 페이지에서 공부했던 그 항일의병운동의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풀어볼 거고요. 프린트 이십이 페이지에 이제 문제가 나와 있죠. 이십이, 그러니까 이십이 페이지 문제를 풀다가 어, 개념이 날, 개념 자체가 안 떠오르네 싶으시면은 이십일 페이지 여러분 그 수업 들으신 프린트를 다시 보셔도 되고 강의를 다시 들으셔도 돼요. 자, 이십이 페이지 여러분 항일의병운동에서 우리가 함께 풀어볼 문제는 총 네 개의 문제입니다. 이 번, 육 번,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네 개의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이 문제 푸는 항일의병운동이라는 파트 자체가 그 한 주제 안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일제의 국권 침탈과 국권 수호 운동이라고 하는 이 중단원 아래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일제의 국권 침탈, 침략의 역사, 일본이 어떻게 우리의 국권을 빼앗아가는가, 그 침략의 역사 공부했죠, 그죠? 그 침략의 과정, 순서, 내용, 방법 이렇게 구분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침략에 맞서서 우리가 나라를, 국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일본에게 저항했는가, 저항의 역사 공부했죠? 그 저항에 두 가지가 있었죠. 힘으로 싸우자, 항일의병운동, 실력을 기르자, 애국계몽운동. 지금 우린 그 중에서도 요 항일의병운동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 항일의병운동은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 그래서 이게 또 문제가 되게 패턴화되어 있어요. 어떤 자료를 주고 이 자료랑 관련된 의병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른 거를 골라라. 어, 이런 문제가 주로 나오고 곁가지로 의거 있죠. 안중근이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거라든가 장인환과 전명운이 스티븐스를 죽인 거라든가 이런 이제 그런 의거 활동들이 곁가지로 나오고 메인 메뉴는 의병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별로 각각의 의병운동이 일어난 배경, 내용, 특징 이런 것들을 자료랑 함께 기억해 주시면 이 부분 문제는 굉장히 쉽게 풀려요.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봅시다. 이 번 문제. 밑줄 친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래요. 자, 여러분, 하, 그 항일의병운동 문제는 다 이런 식이에요. 어떤 자료가 나오고 이 자료가 나타내는 의병이 뭔지 분석하고서 보기에서 그 의병에 대한 설명을 고르는 거예요. 세 개 중에 하나겠죠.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 세 개 중에 하나야. 각각의 특징 포인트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봅시다. 국모의 원수를 생각하며 이미 이를 갈았는데, 그러니까 국모의 원수를 생각하면 이빨이 빠득빠득 갈린다는 거야. 국모의 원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 국모가 누굴 말하는 거죠? 왕비, 민비를 말하는 겁니다. 그 왕비의 원수. 왜 왕비의 원수? 왕비를 죽였잖아. 누가? 일본 애들이. 이게 바로 무슨 사건? 을미사변, 여우사냥이라 그러는 을미사변이었죠.
이게 왜 일어났죠? 그쵸? 일본이 이제 청일전쟁에서 이긴 다음에 조선을 차지하고 요동반도를 차지하려 그러는데 러시아가 삼국간섭을 통해서 일본의 기를 꺾고 요동반도를 못 먹게 했잖아. 그걸 보고서 민비가 우와! 일본을 견제하려면 러시아랑 친하게 지내야겠다 하고 친러 정책을 펼치면서 조선에 대한 일본의 영향력이 약화됐잖아. 그러니까 삼국간섭으로 약화된 일본의 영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친러 정책을 펼치던 민비를 죽여버린 거죠. 그죠? 거기서 끝이 아니야. 여기서 더 나아가서 참혹한 일이 더 와요. 부모에게 받은 머리털을 베어냈대. 이게 무슨 말이냐? 을미사변으로 민비를 죽인 다음에 일본이 우리나라에 친일정부, 이게 친일 김홍집으로 대표되는 친일정부를 구성을 해요. 그리고 그 친일정부를 앞세워가지고 무슨 개혁을 해요? 을미개혁을 진행합니다. 이 을미개혁의 대표적인 내용이 머리카락을 자르는 단발령이었죠. 자, 이 을미사변과 단발령의 분노에서 이 두 가지가 원인이 되어서 일어난 의병이 바로 뭐였죠? 을미의병이었죠. 즉 이거는 을미의병에 대한 내용으로 올바른 거를 골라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보기를 보시면 일 번 서울 진공작전을 벌였다. 전국의 의병들이 연합을 해서 일본을 한 방에 몰아내자. 서울로 가자. 이거 무슨 의병이었죠? 네, 정미칠조약으로 해산된 군인들이 합류했던 정미의병이었죠. 공화정 수립을 주장했다. 여러분, 우리나라 독립운동 단체들 중에서 공화정 수립을 주장했던 것, 최초로 공화정 수립을 주장했던 건 애국 계몽운동에 나오는 신민회예요. 의병들은 관계없습니다. 단발령에 반발했다. 그쵸? 이게 을미의병이죠. 정답은 삼 번이죠. 곽재우랑 정인홍? 여러분, 이거는 그 한참 전에 배웠던 임진왜란 때 있었던 의병이야. 그러니까 의병은 의병인데 임진왜란 때 의병이란 너무 옛날 얘기예요. 집강소, 이거 많이 들어봤죠? 동학 농민운동 당시에 농민들이 폐정개혁안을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주장했던 그 폐정개혁안을 실행하기 위해서 농민들이 만든 개혁자치기구가 바로 집강소였죠. 어, 이리고 정부는 여기에 맞춰서 교정청을 설치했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삼 번입니다. 자, 육 번 문제. 다음 상황이 원인이 되어 일어난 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마찬가지지만 항상 자료를 분석하고 그게 을미, 을사, 정미의병 중에 뭔지 포인트를 짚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 또 포인트가 나옵니다. 봅시다. 짐이 뭘 깎았대요? 머리카락을 이미 깎았으니 너희도 어찌 시행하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 일본이 을미사변 이후에 우리나라의 친일 정부를 구성하고 을미개혁을 시행했죠. 그 을미개혁의 대표적인 내용이 단발령이었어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반발이 심한 걸 일본도 알고 있어. 어, 그 머리카락이 죽고 못 사는 거 알잖아. 그 효라는 관점에서. 그래서 고종을 시범타로 먼저 고종의 머리를 밀어요. 그리고 고종한테 네가 나서가지고 네 백성들 머리 자르라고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건 이 머리카락, 단발령, 머리를 자른다, 단발령. 이거랑 관련된 건 무슨 의병이에요? 단발령 하면 딱 떠올라야 되는 게 을미의병이죠.
자, 옳은 것은 봅시다. 여러분, 이 을미의병에 대한 설명입니다. 유인석, 이소응 등 유생들이 주도했다. 이게 정답이에요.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을미의병은 뭐 때문에 일어난 겁니까? 을미사변. 일본이 우리의 국모를 죽였다. 그리고 단발령, 머리카락을 잘랐다. 여기에 분노해서 일어난 게 을미의병이죠. 을미사변은 뭐에 대한 분노예요? 어, 내가 신하된 자로서 왕과 왕비, 왕실을 지키지 못했다. 충을 다하지 못했다 하고는 분노고, 단발령은 부모에게 물려받은 내 소중한 신체를 지키지 못했다. 효를 지키지 못했다. 즉 충과 효를 지키지 못했다는 거에 대한 분노로 일어난 게 을미의병이에요. 이런 충과 효 같은 유교적 관점을 가장 중시하는 게 뭐죠? 이런 유교적 가치가 가장 중시하는 게 양반 유생들이죠. 그래서 양반 유생들이 주도했던 게 을미의병이잖아. 그래서 나중에 되게 허무하게 끝나잖아요. 고종이 아관파천으로 도망간 다음에 단발령 취소하고 해산하라고 얘기했더니 어? 머리카락 지킬 수 있네? 임금님이 집에 가라고 하네? 충과 효가 지켜졌네? 해서 허무하게 끝나잖아. 아무튼 양반들이 주도했던 을미의병. 자, 해산된 군인들이 합류해서 전투력 강해졌다. 이거 누누이 말하지만 정미칠조약. 음, 그 일본이 고종 몰아내고 그 아들 바보 순종이랑 맺은 정미칠조약. 그 정미칠조약으로 군대가 해산되고 그 해산된 군인들이 합류했던 게 정미의병이었죠. 정미의병에 대한 얘기예요. 국제법상 교전단체로 인정받고자 했다. 이것도 정미의병이죠. 어, 이때부터는 이제 우리가 서양이랑 일본을 오랑캐가 아니라 동등한 국가로 인정하고서 어, 일본이 국제법을 어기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정식 교전단체다 라고 좀 폭넓은 세계관을 보여주었죠. 임병찬의 주도로 독립의군부를 조직했다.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 그 천구백십 년대 우리나라에 존재했던 독립운동 단체예요. 일제강점기 때. 비밀 조직입니다. 십삼 도 창의군, 전국의 의병들이 모아서 연합군을 만들고 서울로 쳐들어가자라고 했던 이것도 뭐에 대한 내용이야? 이것도 정미의병이죠. 다 해산된 군인들이 합류하고 나서부터 가-, 발생 가능했던 일이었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십 번 문제. 와, 이거 제가 엄청 중요하다고 사진으로도 띄워드리고 얘기했던 거잖아요. 이 사진 나오면은 딱 무슨 의병인 줄 알아야 돼? 정미의병인 줄 알아야 돼. 왜? 여기. 이 남자. 이 남자가 핵심이죠. 뭘 입고 있어요? 군복을 입고 있어, 지금. 그지? 군복을 입고 있다. 이 남자의 직업은 군인이야. 군인들이 의병에 합류했다는 건 무슨 의병이죠? 정미의병이죠. 즉 다음 자료랑 관련된 건 해산된 군인들이 합류한 정미의병이에요. 여기 또 힌트가 나오죠? 의병을 움직이는데 가장 중요한 건 고립을 피하고 뭐 하는데 단결에 있대. 각도의 의병을 통일하여, 그러니까 전국의 의병들이 모이자. 이게 바로 뭐야? 정미의병 때 있었던 전국 의병연합군인 십삼 도 창의군. 그 얘네가 지금 어디로 가지? 서울로 진공하지. 무슨 작전? 서울 진공작전. 다 정미의병의 특징이잖아요.
옳은 것은 일 번 단발령 실시에 반발했다. 이건 뭐였죠? 예, 을미의병이었죠. 단발령 때문에 일어난 거. 평민 출신의 의병장이 처음으로 등장했다. 이거 어느 의병이에요? 을사의병이죠. 예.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빼앗긴 다음에 온 나라 사람들이 와 씨 이거 나라 망하겠다! 더 이상 양반들에게 나라를 맡길 수 있다 없다? 없다. 해서 평민들이 직접 의병 대장이 되어가지고 나서게 된 거는 을사의병 때부터죠. 최초의 평민 출신의 의병장이 바로 태백산 호랑이라 불렸던 신돌석입니다. 그리고 해산된 군인들이 참여해서 전투력이 향상되었다. 이게 정미의병이죠. 을사늑약이 맺어지고 을사늑약 무효다 하고 헤이그에 고종이 특사를 보냈고 그것 때문에 고종이 강제 퇴위당하고 그 아들 바보순종이랑 정미칠조약 맺고서 군대 해산시키고 해산된 군인들이 의병에 합류해서 전투력이 강해지고 이런 그 작전도 펼칠 수 있었죠. 국왕의 권고에 따라 스스로 해산했다. 왕의 명령이라면 따른다. 충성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했던 유생들이 조직했던 의비의병 때나 가능했던 일이었죠. 고종이 아관파천한 다음에 너희도 집에 가라 했더니 네 하고 집에 갔잖아요. 러시아 공사관에 있는 고종의 환궁을 요구했다. 이거 누가 한 거예요? 독립협회가 국가의 자주성을 위해서 돌아와요 고종 했던 거죠. 아무튼 정미의병에 관련된 건 삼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다음 논설에서 비판하고 있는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를 골라보라고 하는 문제예요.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 자료라서 제가 따로 뽑았어요. 비판하고 있는 사건. 이거 여러분 옛날 글은 그 오른쪽에서 왼쪽이 아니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야 돼. 황, 성, 신, 문. 황성신문인데 여러분 이 글을 읽어보시면은 막 소위 정부의 대신이란 자들이 출세랑 부귀에 겁을 먹어가지고 막 역적이 되었다. 사천 년 강토랑 오백 년 종사가 망했다. 원통하고 분하다. 나라가 망했다. 이런 내용인데 이 글이 여러분들 이 뉘앙스만 보면은 나라가 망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뭐랑 헷갈리냐? 한일 병탄, 그러니까 천구백십 년 나라가 망한 거랑 헷갈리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거는 비유법이야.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나라가 망한 거랑 동급의 위기로 취급했던 게 뭐였죠? 을사늑약이었죠. 우리가, 우리가 뭘 뺏긴 거? 외교권을 일본에게 빼앗긴 거 있잖아. 이게 그 당시 사람들에게 나라가 망한 거 정도의 충격이라고 했었죠. 이 황성신문에선 지금 을사늑약을 비판하는 거야. 여기서 역적이 되었다. 이게 누굴 말하는 거냐? 을사늑약이 맺어지는 걸 찬성했던 을사오적. 지금 그걸 비판하는 거야. 이건 누가 쓴 글이냐? 장지연이라고 하는 황성신문의 주필이 만든 그 쓴 글인데 이 글 제목이 시일야, 아 여기다 좀 그런데 시일야 방성대곡이라고 하는 글이에요.
나 오늘 목 놓아 크게 울겠다라는 거야. 나 오늘 완전 엉엉 울 거야. 왜? 외교권이 빼앗겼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황성신문이라고 하는 신문, 그리고 이 신문에 누가 장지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을사늑약이 맺어진 상황을 비판하면서 을사오적을 비판하면서 시일야 방성대곡이라고 하는 글을 썼다. 이 팩트, 역사적인 팩트와 이 자료도 함께 기억해 두세요. 되게 잘 나옵니다. 이거 나오면 을사늑약이야. 자, 아무튼 사건은 을사늑약이죠. 정답은 이 번이죠. 여러분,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했다. 이거 오답으로 고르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거 오답이야. 왜냐? 을사늑약이 맺어지고 그 을사늑약이 무효라는 거를 주장하려고 고종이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 특사 보냈다가 그게 빌미가 돼가지고 쫓겨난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건 이후에 일어난 일이죠. 틀린 겁니다. 그리고 각 부서에 일본인 차관이 배치되었다. 차관 정치, 이거 정미칠조약이잖아요. 우리나라의 군대도 해산하고 우리나라의 정부 차관을 일본인으로 임명한다. 정미칠조약. 스티븐스가 고문으로 왔다. 고문정치. 이건 뭐예요? 일 차 한일협약이죠. 우리나라의 외교와 어, 재정 두 분야에서 일본이 임명하는 고문을 임명한다. 결국 고문을 통해 우리의 정치를 간섭했죠. 외교 고문, 미국인 스티븐스, 재정 고문, 일본인 메카타. 그 재정 고문 메카타가 화폐정리 사업했었죠. 사법권 감옥에 관한 사물을 빼앗겼다. 이거는 천구백구 년 나라가 망하기 일 년 전에 맺어진 기유각서라는 게 있어요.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이 문제는 이 자료를 꼭 기억해 두세요. 참고로 참 슬픈 얘기인데 장지연이라는 사람 나중에 친일파로 바뀌어요. 어, 이렇게 을사늑약을 비판하고 나라를 걱정했던 사람이 나중에 가서 친일파가 되고, 참 그런 게 좀 있죠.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서는 일단 이 팩트, 황성신문, 장지연, 시리아 방성대곡, 을사늑약 비판, 자료 함께 기억해 두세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음, 의병운동에 대한 문제풀이를 끝마쳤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